안녕하세요. 진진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복주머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 문양이 있는 색종이를 음, 색종이 가지고 접으면 아주 멋있거든요. 이쁘거든요. 뭐 설날도 다가오니까 복주머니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센티미터짜리 복주머니를 삼 등분 합니다. 삼 등분 하면 되는데 오 센티미터씩, 오 센티미터씩 하면 삼 등분이 되죠. 십오 센티미터짜리인데 오, 십, 십오 이렇게 해서 삼 등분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삼 등분, 이렇게 삼 등분 했습니다. 그죠? 밑에 반 되게 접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접죠. 이렇게 접습니다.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밑에서 위로 올리면서 한 위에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접습니다. 여기가 일 센티미터거든요. 반이니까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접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이 좀 분명하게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접을 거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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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있죠. 바깥에서 안쪽으로.
펴주시고요. 이거를 안쪽으로 한번 접습니다. 여기도 안쪽으로 한번 접습니다. 그러면 이런 선이 보이잖아요. 마른 목걸로. 그러면 요거를 잡고 바깥쪽으로 한 번 더 접어줘요. 여기도 바깥쪽으로 한 번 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바깥쪽으로 한 번 더 접어주고요. 여기도 바깥쪽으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이런 모양이 됐죠. 이런 형태. 그러면 밑에 거를 위로 올리면서 접어줍니다. 이런 형태가 됐습니다. 복주머니 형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위에 거를 접어주시고요. 이 앞에 거를 이 안에다 집어넣을 겁니다. 앞에 거를 안으로, 거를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네, 자. 네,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날 수도 있고요. 여기서 끝나도 모양이 있으니까 이쁜데 여기다 뭐 장식 같은 거 붙여대고 그렇습니다. 저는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반지 있잖아요. 반지. 반지를 접어가지고 예전에 한번 뭐 유튜브에 올렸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접어서 껴주면 또 장식물 반짝이는 반짝이는 색종이가 있잖아요. 금색지, 은색지, 색종이 이렇게 있는데 음, 뭐 이런 금은, 금은색지 색종이 이런 걸 접으면 이제 반짝반짝이는 걸 만들 수 있죠. 이렇게 좀 반짝반짝 거리니까 이쁘거든요. 이런 걸 접어서 껴도 되고 뭐 금색, 은색지 색종이 좀 비싸니까, 그냥 색종이보단 비싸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반짝거리잖아요. 이거 껌종이에요. 껌종이를 갖다가 이게 껌종이 안에 보면은 은박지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접어가지고 끈처럼 끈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장식해줘도 되고요. 딱지를, 조그만 딱지를 접어서 딱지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돼요. 이런 식으로 감싸서 이 안쪽으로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넣어줘도 이쁘고요. 이건 아까 컸는데 은박지를 좀 조그맣게 만들어서 조그맣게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다양하게 멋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도 큰 걸로 해볼게요. 큰 걸로 하죠, 그냥. 그래서 이렇게 번쩍번쩍거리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요거 설명드렸는데요. 음, 요렇게 말고 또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금색 색종이에다가 복이라는 한자를 그렸어요. 복이라는 한자를 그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오려냈습니다. 칼로. 칼이나 뭐 가위, 가위도 해도 되고 오려내서 여기다 붙인 거죠. 저는 이제 요거는 양면 테이프로 해서 붙였는데 음, 양면 테이프라면 띄었다 붙였다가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긴 했는데, 잘 붙이실 수 있으면 이제 뭐냐 풀로 그냥 붙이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오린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테이프 자국이 살짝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 원하는 위치에 오린 다음에 딱 붙이는 거죠. 이렇게 반짝반짝. 요거는 뭐 별거 없어요. 요거는 이런 거 잘라서 너무 두꺼운 그러니까 색지를, 반짝이 색지를 한 반을 자르거나 아니면 사분의 일 정도 잘라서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접어서 여러 번 접으셔가지고, 너무 두껍다. 여러 번 접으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접으셔가지고 요거는 지금 요거거든요. 여러 번 접어서 이런 식으로 접어서 접어서 여기 안쪽에 있잖아요. 보면, 보시면 안쪽으로 넣어주신 거죠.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면 완성! 그러면 좀 살짝, 살짝 반짝이는 느낌. 이 각도를 달리하면은 반짝반짝거리니까 복주머니 느낌 나고 좀 고급스럽기도 하고 괜찮습니다. 좀 공을 더 들인다면 이런 식으로 글자나 아니면 모양, 모양 같은 거를 오려가지고 이런 데다 붙일 수가 있겠죠. 저는 이제 심플하게 여기 복주머니 자체도 이제 문양이 있으니까 간단하게 그냥 복글자 하나, 그리고 여기 띠, 띠, 끈 같은 거 모양 나게 이렇게 접었죠. 그래서 껴줬죠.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더 괜찮죠. 네, 여기까지 요 이렇게 하는 거 있고, 아까 소개시켰던 거 이런 거 복주머니 이런 거 잠깐만요. 같이 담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복글자를 글자를 써서 써서 쓰고 이렇게 띠를 붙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무슨 여기에 반지 반지 만드는 방법 제 유튜브 보시면 반지 만드는 방법 있을 거예요. 그거 종이접기 반지 만들기 그 방법이랑 똑같아요. 좀 크게 했는데 좀 작게 만들 수도 있고 간단하니까 뭐 이렇게 하고, 뭐 여러분은 또 여러분 나름대로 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테니까 음 그렇게 만들어서 하고, 요 띠만 반짝거리는 띠만 해도 괜찮거든요. 그렇게 해도 되고, 여기다가 뭐 다른 거 아까 뭐 딱지 딱지 같은 거 붙여도 되고, 어 여러 가지 자유롭게 멋있게 창작해서 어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진진 종이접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